안녕하세요, 인트입니다. 오늘은 일본에 가기 전에 해야 할 열한 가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. 첫 번째는 도장. 도장은 일본 할 때 반드시 필요해요. 집을 구할 때나 통장을 만들 때, 그리고 아르바이트를 구할 때나 취업을 할 때 두루두루 사용되는데요. 이걸 안 만들고 가면 또 도장 만들려고 한참을 돌아다녀야겠죠? 그런데 말입니다. 일본 한자는 한국 한자랑 조금 달라요. 한국은 번체자를 쓰고 일본은 간략한 약자를 씁니다. 이런 식으로 한자가 다르기 때문에 일본에서 도장을 만드시는 것 자체가 힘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도장을 만들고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쉽고 싸게 만들 수 있는 링크를 유튜브 내용에 적어둘 테니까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두 번째, 증명사진. 이력서에 쓸 수 있는 증명사진이랑 여권 분실 시에 재발급을 위한 여권사진이 필요해요. 일본에서는 한국처럼 이렇게 포토샵을 저희 입맛대로 해주지 않아요. 이게 뭔 말이냐면 막 한국은 뭐 이렇게 막 뽀샤시 처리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막 눈썹 진하게 해주고 막 얼굴 갸름하게 해주고 막 몸매 이쁘게 해주고 이런 걸 다 해주는데 그렇게 이쁘게 다 일일이 해주지 않아요. 그렇게 해주려면 일단은 그렇게 해주는 사람을 찾아야 되고 또 그만큼 일본어를 잘해야겠죠. 막 이거 이쁘게 저거 이쁘게 이거 이쁘게 어떻게 말할 거야. 있다고 해도 무리예요, 무리. 힘들지. 그죠? 그러니까 한국에서 만들고 가세요. 장기 취업이나 대학교를 가거나 뭐 한 곳에서 생활을 오래 하시는 분들은 머리 스타일이 다른 두 가지 이상의 사진을 추천드려요. 육 개월 내에 찍은 사진, 삼 개월 내에 찍은 사진 막 이렇게 갱신을 해요. 또 다시 찍어야 되잖아. 그럼 완전히 거기서 새로 찍어야 되는 거니까 찾는 건 어렵지 않은데 이쁘게 잘 안 나오거든요. 아까 말했듯이 그게 이쁘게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한국에서 여러 가지 종류의 사진을 찍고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증명서. 증명서 같은 것들은 원본 하나랑 스캔본을 이제 노트북이나 뭐 핸드폰에 넣고 다니시면 좋아요. 왜냐면 문구점이나 편의점에서 편하게 뽑을 수 있거든요. 스캔본이 있으면. 그러니까 사본으로 다 주-, 들고 간다, 뭐 몇 장 다 챙겨간다 이런 거보단 그냥 원본을 하나 핸드폰에 넣어가지고 가면 되게 편해요. 그리고 네 번째, 카드 만들기. 비자카드가 없으면 생활하는데 많이 불편할 수 있어요. 특히 신용카드는 핸드폰 계약할 때 쓰이고 비상용으로도 좋아요. 일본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도 힘든데 거기서 이제 월급을 밀어서 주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. 막 한국처럼 막 월급 다음 달에 줄게요, 막 이번 달 좀 힘들 것 같아요, 막 이런 사람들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만약 백만 원을 들고 왔어. 그러면 오십 쓰고 오십 직계약하고 그럼 돈 없잖아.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막 머리 아픈 거지. 막 엄마 돈 보내줘, 아니지. 그러면 안 되니까 넉넉하게 한 최소 이백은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신용카드는 무조건 챙깁니다. 무조건. 그리고 하나 비바 플러스 체크카드는 해외에서 입출금할 때 좋아요. 이게 또 왜 통장에 돈을 넣고 가냐라고 묻는다면 뭐 소매치기 당할 수 있잖아요. 만약에 이백만 원 전재산이야? 이백만 원을 들고 갔어요. 근데 소매치기를 당했네? 그럼 거기서 끝이에요. 돌아와야 돼. 이런 상황이 있으면 안 되겠죠. 그러니까 체크카드에 돈을 넣은 다음에 일부는 환전을 해서 들고 와요. 들고 와서 이제 생활하다가 필요하면 또 꺼내 쓰고 막 이러는 용도, 그런 용도로 쓰는데, 여기서 또 카드마다 다 달라요. 이 옵션이 다 다른데, 이 왼쪽 위를 보시면 제가 세 개 정도를 비교해 봤는데, 해외에서 입출금 시 발생하는 수수료를 해외 인출 수수료라고 해요. 일반 카드는 그런 게 무조건 붙는데 하나 비바 플러스 체크카드는 그게 안 붙어서 추천드려요. 자, 다섯 번째, 전기장판. 전기장판 같은 경우에 백십 볼트와 이백이십 볼트 다 호환되는 걸 가져가면 좋은데요. 일본은 기본적으로 온돌이나 뭐 보일러 같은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막 방바닥이 따뜻해지고 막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막 온풍기 있죠. 온풍기 같은 느낌으로 와 해주는데, 그러면 바닥이 차갑잖아. 전기세는 전기세대로 들고, 이제 추위는 밑이 추우니까 추운 건 또 추위대로 추우면서 이제 돈 까이면 그러면은 이제 와, 일본 진짜 살기 힘들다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전기장판은 무조건 챙기는 걸로 합시다. 여섯 번째는 책이에요. 일본에서는 한국어로 된 책이 찾기 힘들어요. 물론 일본어 어학원이나 뭐 일본어 학교 막 그런 데서 공부를 할 거면은 그냥 일본어 책 거기서 주니까 그냥 그걸로 해도 되는데, 그게 아니면은 어학서적을 챙겨가시는 걸 추천해요. 그리고 그 어학서적을 토대로 현지에서 배운 일본어를 소화할 수 있게 하면 일본어가 쑥 하고 늘어날 수 있겠죠? 본인이 일본에서 취업을 위해 공부하고 있는 게 있으면은 전공서적을 꼭 챙겨주세요. 왜냐면 일본어로 된 전공서적을 찾기도 힘들 뿐더러 그 전공서적을 찾아도 이제 일본어로 번역하고 전공을 공부해야 되잖아. 그럼 머리만 아프지. 언제 그 난해한 전공을 이해할 거야. 안 되지, 안 되지. 그러니까 전공서적도 한국어로 된 걸로 챙겨주시고, 그리고 내 그러니까 결론은 자기가 보고 싶은 책들을 챙기라는 거예요. 일본에서 일본어잖아. 그죠? 그러니까 꼭 챙기도록 합시다. 대망의 세븐! 일곱 번째, 상비약이에요. 일본에 약이 없는 건 아니에요. 일본에도 약이 있지. 사람이 살아야 되는데 약이 있는데 되게 비싸요. 막 한국보다 이 점 오 배 정도야. 막 뭉텅이로 팔아요. 한국에서는 그거 별거 아닌데 일본에서는 보내야 되면 억울하잖아요, 괜히. 그러니까 상비약은 여러 가지 챙기면 좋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개를 챙겼는데요. 본인이 어딘가 아픈 데가 있다면 반드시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. 만약에 거기서 지병 때문에 약이 부족하다, 그러면 본인이 어떻게 설명할 거야?
병원에 가서 뭐 아프다고 하기도 힘들어요. 쓰라리다, 따갑다, 쑤신다 이런 표현들이 있잖아요. 근데 일본어로 하면 이따위밖에 생각이 안 나거든? 그러니까 웬만하면 본인이 필요할 것 같은 약들을 다 챙겨주도록 합시다. 자, 다음은 여덟 번째, 핸드폰 장기 정지. 일본에선 일본 유심을 써야 그나마 저렴하죠. 만약에 정지하는 걸 잊고 출국을 했다. 그러면 이제 따박따박 돈이 나가요. 근데 돈이 나갈 이유가 없거든? 보면은 이제 핸드폰이야. 핸드폰을 해지를 안 한 거지. 근데 이걸 또 해지하려면 막 한국으로 전화를 해야 돼요. 통화비는 통화비대로 나가고 상황 설명해야 되고 머리 아프죠? 망했죠? 장기 정지를 하고 가시는 걸 추천해요. 만약에 완전히 정지해버리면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. 만약에 한국에 다시 돌아왔어. 돌아왔는데 그럼 새롭게 시작해야 되잖아요. 근데 장기 정지 같은 경우에는 막 어, 장기 정지 풀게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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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맞아요. 네 하면 이제 풀어준대요. 그러니까 장기 정지가 뭐 돌아왔을 때까지 생각하면 더 편하죠. 그 다음에 아홉 번째, 거의 다 왔어요. 아홉 번째, 해외 아이피 차단 해제. 네이버나 다음 혹은 본인이 하고 있는 게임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이제 해외 아이피 차단을 해지를 안 하면은 그걸 할 수 없잖아요. 근데 그걸 또 풀려면은 되게 복잡해. 그것도 핸드폰이 필요하거든요. 근데 그거 어떻게 할 거야? 아, 아이피 공인인증서? 안 돼, 안 돼. 그거는 미리미리 다 해제를 해서 나가도록 합니다. 벌써 열 번째! 와우! 열 번째는 이엠에스 보내기예요. 일본에 가실 때 모든 물건들을 다 가져갈 수 없잖아요. 막 일본 이민 가거나 뭐 장기 취업 가시는 분들 짐이 막 이만큼 이만큼 있을 텐데 그거 다 캐리어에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해가지고 가져갈 수 있어요? 안 돼, 안 돼. 그거 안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이엠에스로 보내요. 지금 말한 것들은 다 이제 캐리어에 넣어주시고, 그리고 이제 당장 필요 없는 것들, 막 여름 코트, 막 여름 치마, 막 여름 바지, 뭐, 뭐 여름 화장품, 여름 유행 패션, 취미로 보고 싶은 책들, 막 취미로 보고 싶은 책들. 근데 여기서 노트북은 절대 넣으면 안 돼요. 노트북은 비행기 안에 들고 가서 이제 소중히 가지고 있도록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캐리어에 넣고 비행기 탔다가 노트북 액정이 다 나갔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해외에서 막 이거 수리도 못 하잖아. 해외에서 어떻게 할 거야 수리. 여행이 막 죽도 밥도 안 됐어. 아주 그냥 요통 때문에 속상해가지고 안 됐어. 노트북은 무조건 들고 탑니다. 가방에. 무거운 경우에도 항공사별 수화물 규정을 내용에다 적어놨거든요. 그리고 이엠에스는 국제 뭐 택배 같은 건데 그것도 이제 제가 일본 가는 거 뭐 정리해 둘 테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, 그러니까 일본에 출국할 때 당장 필요한 것들을 캐리어에 넣고 가고 지금 당장 쓸 게 아닌 것들을 이엠에스 국제 택배로 해서 우체국으로 보내면 돼요. 그게 제일 싸게 먹히고, 아직 자기는 집이 없다, 그래서 집 계약을 해야 된다, 근데 그걸 택배로 보내냐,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다 싸놔요. 다 포장을 해놓고 뭐 친구나 가족 막 그런 사람들에게 맡겨놔. 맡겨놓고 이제 집이 계약이 끝났어. 집 주소가 생기잖아요. 그러면 거기다가 이제 보내달라고 하면은 한 오 일 정도 뒤에 오거든요, 이엠에스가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맡기도록 해요. 마지막 열한 번째는 일본 단기 유심칩이에요. 일본에 가서 핸드폰 계약을 하려면 집을 계약한 한 상태에서 집 주소 등록하고 그 다음에 신용카드를 가지고 가서 이제 핸드폰이 계약하는 거거든요. 이 마지막이야. 네 번째야, 네 번째. 이거 하나라도 안 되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핸드폰이 막 바로바로 뭐 시간이 필요해요. 막 이거 하루 만에 막 따, 막 다 했어요. 막 이런 사람들 못 봤거든요. 보통 한 일 일에서 이 일 정도 걸려요. 그래서 그동안 만약에 핸드폰이 안 되면 일본에는 친구들이 없잖아요. 친구들한테 막 야 이거 어떡하냐 막 물어봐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은 진짜 죽어나거든요. 검색창에다가 일본 단기 유심칩이라고 검색하면 막 이렇게 나와요. 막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제가 찍은 날 기준으로 이렇게 된 거라서 본인이 한 번 더 검색해 보시고 참고해서 구매해 주세요. 유심칩을 먼저 사도 상관이 없는 게 유심칩을 핸드폰에 등록하는 그 순간부터 일 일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미리 사놓고 이제 일본에 가겠다! 그럼 바로 끼는 거지. 바로 그냥 끼우고 이제 쓰면 되는 거죠. 간단하죠? 이거 이외의 물건들은 본인의 기호에 따라 달라질 거라고 생각해요. 여기서 더 필요하다고 느끼거나 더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, 왜 챙기냐 막 이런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나 혹은 저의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참고하셔서 짐을 제대로 쌀 수가 있거든요. 그런 걸 적어주세요. 자유롭게 그냥 본인은 막 일본 왔는데 이거 없었다, 이거 필요하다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 써주시면 저도 참고하고 이제 추후에 영상 찍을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일본에 가기 전에 해야 할 것들, 챙겨야 할 것들을 소개해봤는데요. 정말 구독자분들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.